런던 히드로 공항. 그날 평범한 모녀의 여행은 단 한순간의 악몽으로 바뀌었습니다.
당신, 이쪽으로 오시죠.
차가운 목소리와 함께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고 여권은 경찰의 손에 빼앗겼습니다.
이건 위조 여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엄마의 손을 붙잡은 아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우리 지금 잡혀가는 거야?
그녀는 침묵했습니다. 왜냐하면 설명할 수도 믿어줄 사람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감동척척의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단 하나의 이유. 그녀가 한국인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 그 이유 하나로 그녀는 억류되었고 아이는 울음을 삼킨 채 하염없이 엄마의 옆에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단 몇 시간 뒤 공항 책임자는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몰랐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적은, 그 이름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그날 수갑이 채워졌던 손은 결국 국가가 직접 나서서 지켜냈습니다. 그 여정의 시작은 필리핀의 한 바닷가 마을, 가난과 차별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한 여성의 인생, 그리고 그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단 한 장의 파란 여권. 지금부터 우리는 그 여정의 모든 순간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보고 난 당신에게 국적은 단지 출생지를 뜻하는 단어가 아닐 것입니다. 그건 세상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바꿀 수 있는 힘이니까요.
제 이름은 리나리너입니다. 필리핀 루손 섬 북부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제 하루는 바닷가에서 해산물을 줍거나 어머니와 함께 생선을 말리는 일로 시작됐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와 저, 동생 셋이 함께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했습니다.
리나야, 내가 있어서 엄마는 버틸 수 있어.
어머니는 그렇게 말했지만 그 눈빛 속엔 항상 깊은 피로와 슬픔이 비쳤습니다. 가난은 늘 우리 식탁 위에 먼저 올라앉았습니다. 열아홉 살이 되던 해 저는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될 이야기를 한 이웃을 통해 듣게 됩니다.
리나야, 한국이라는 나라 알아? 나도 다녀왔는데.
거긴 사람이 사람 대우를 받아.
그 말이 제 가슴을 세게 쳤습니다. 사람 대우라는 말이 낯설게 느껴질 만큼 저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평생 처음으로 다른 삶을 상상해 봤습니다. 몇 개월 후 계절근로자 프로그램에 합격했고 필리핀 마닐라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에 제 마음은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였죠. 내가 이곳에서 버틸 수 있을까? 그렇게 시작된 경상남도 진주의 한 딸기 농장에서의 생활. 손은 거칠어지고 하루에 열두 시간 넘게 일했지만 처음으로 저는 내가 뭔가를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농장 사모님은 저에게 따뜻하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셨고 쉬는 시간에는 저는 스스로 단어를 외우고 문장을 따라 읽었습니다.
리나, 너는 정말 부지런한 아이구나. 내가 한국어를 이렇게 빨리 익히다니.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칭찬을 받아봤거든요. 필리핀에서는 늘 누군가의 그림자였던 제가 한국에서는 노력하는 존재로 인정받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차별과 편견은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외국인은 계산은 빨리 해요라는 말, 버스에서는 나지막한 수군거림이 제 등을 찌르듯 지나갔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존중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꿈을 품고 버텼습니다. 계절근로 계약이 끝나갈 무렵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이 나라에서 더 많은 기회를 찾을 것인가. 고민 끝에 저는 머무르기로 결심했습니다.
리나, 우리 공장에서 일해볼래? 음식 포장일인데 내 성실함이면 잘할 거야.
그렇게 저는 전라도 익산의 한 식품 공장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라도 익산의 식품 공장은 매일 아침 오 시부터 저녁 팔 시까지 쉴 틈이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김밥 재료를 포장하고 라벨을 붙이고 상자를 옮겼습니다. 손가락에는 굳은 살이 생기고 허리는 늘 굽은 채였지만 그보다 더 아픈 건 사람들의 시선과 말이었습니다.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여기서 뭐하냐? 그냥 고향 돌아가서 장사나 하지 그랬어.
어떤 날은 같은 라인에서 일하던 직원의 말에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일하는 내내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좁은 원룸 기숙사 침대에 앉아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나는 반드시 한국어를 완벽하게 배울 거야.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을 만큼. 그때부터 제 삶은 일과 공부뿐이었습니다. 퇴근 후엔 무료 한국어 수업을 들으러 갔고 유튜브 자막을 틀어놓고 매일 새벽까지 한국 드라마를 따라 읽었습니다. 어느 날은 잘 들리지 않는 발음을 휴대폰 녹음기로 수십 번 반복하며 고쳤습니다. 그리고 딱 일 년이 지났을 무렵 저는 한국어로 회사 팀장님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언어가 트이자 사람들도 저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리나 씨 발음 되게 자연스러워졌네. 어떻게 그렇게 빨리 배웠어요?
처음으로 저는 외국인이 아니라 동료로 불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무렵 저는 또 다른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한식조리 기능사 자격증을 준비한 거죠. 이유는 하나였어요. 내가 한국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일과 공부를 병행하면서 김치 담그기부터 된장찌개 조리법까지 하나하나 손에 익혔습니다. 시험 당일 긴장한 손으로 칼을 잡았지만 합격 통지를 받았을 때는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내가 여기서 인정받을 수 있구나. 그때 저는 인생의 가장 큰 결심을 했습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싶다. 저는 귀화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서류를 준비하고 경찰서, 구청, 출입국 사무소를 오가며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당신은 왜 한국인이 되고 싶은가요?
면접관의 질문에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제게 꿈을 꾸는 법을 가르쳐준 나라예요. 이 나라에서 저는 누군가의 딸로, 누군가의 동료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딸도 이제 한국어를 배우고 있고 한국에서 미래를 키워가고 있어요. 그 말에 면접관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등기우편으로 도착한 한 장의 서류. 저는 마침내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파란색 여권을 처음 손에 쥐던 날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웃고 또 울었습니다. 귀화를 마치고 이 년 뒤 저는 제 딸과 함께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계획했습니다. 딸은 올해 아홉 살. 늘 뉴스와 유튜브로만 보던 유럽의 도시들을 직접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엄마 진짜 런던 가는 거야?
응. 이젠 우리가 가진 이 여권이면 어디든 갈 수 있어. 그 말엔 단순한 여행의 의미를 넘어 제 지난 삶 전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런던 히드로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당당하게 대한민국 여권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입국 심사대에 앉은 영국 국경관리 직원은 제 여권을 한참이나 들여다보았습니다.
Excuse me, wait a moment.
그는 무전기로 누군가에게 짧은 대화를 나눈 뒤 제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한국 사람이라고요?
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하지만 당신 필리핀에서 태어났군요.
그렇습니다. 저는 한국에 귀화했고 지금은 한국 국적자입니다. 그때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두 명의 경찰이 다가오더니 제 가방을 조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위조 여권이 아닌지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여권도 비자도 모두 정상이잖아요. 왜 이런 조사를 받는 거죠? 딸은 제 옆에서 불안한 눈빛으로 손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엄마, 왜 사람들이 무서워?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 우리 아무 잘못도 안 했어. 하지만 경찰은 딸과 저를 별도 조사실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저에게 수갑을 채웠습니다.
당신의 여권은 위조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적 정보의 진위를 확인할 때까지 대기하셔야 합니다.
저는 무력하게 바닥에 앉아 얼어붙은 듯 눈을 감았습니다. 한국에서 피땀 흘려 얻은 단 한 장의 파란 여권이 지금 이곳에선 아무 의미도 없는 종이처럼 보였습니다. 경찰들은 제 이름, 출신국, 한국 귀화 연도까지 반복해서 물으며 마치 범죄자 취조하듯 저를 대했습니다. 딸은 울음을 참으며 제 무릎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견딜 수 없는 수치심에 휩싸였습니다. 내가 한국인이라는 걸 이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손이 자유로워지자마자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런던 대사관에 지금 바로 연락해 주세요. 지금 당장 대한민국 국민이 억류 중이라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공항 직원은 의심 가득한 얼굴로
무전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단 삼십 분 뒤 상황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의 회색빛 조사실. 저와 딸은 여전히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이 열리고 정장을 입은 한국인 남성이 급히 들어왔습니다.
리나 씨 맞으시죠? 저는 주영 대한민국 대사관 소속.
김성우 영사입니다.
그의 등장에 공항 직원들의 표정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김 형사는 곧바로 여권 사본, 귀화 증명서, 한국 외교부 확인 서류를 꺼내 공항 책임자에게 건넸습니다.
이분은 정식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한 귀화 시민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국민이며 부당한 억류는 명백한 외교적 문제입니다.
그 말에 직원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상급자와 무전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런던 공항 측 출입국 관리 책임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저와 딸 앞에 서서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리나 씨의 여권은 전혀 문제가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신속하게 처리하지 못한 점 깊이 반성합니다.
그 순간 저는 말없이 손에 쥔 대한민국 여권을 바라보았습니다. 불과 일 시간 전만 해도 아무도 그걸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파란색 책자는 저와 제 딸을 지켜준 유일한 방패였습니다. 김 형사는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리나 씨, 많이 놀라셨죠? 이제부터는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은 대한민국 국민이니까요.
그 말에 그동안 버텨온 모든 순간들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김밥 공장에서 들었던 차가운 말들, 귀화 면접에서 했던 떨리는 고백, 그리고 딸 앞에서 수갑을 찼던 이날까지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향해 조심스럽게 다가오던 딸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우리 괜찮아졌어?
응. 엄마는 한국인이니까. 그날 오후 우리는 런던 거리로 다시 나섰습니다. 버킹엄 궁 앞에서 딸과 사진을 찍으며 저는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국적이 바뀐다는 건 단지 여권의 색이 바뀌는 게 아니야. 그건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는 뜻이고 나라가 나를 기억해준다는 뜻이야.
사건이 있은 며칠 뒤 한국 대사관에서 정식으로 리나와 딸을 초청했습니다. 작은 응접실, 정중한 차 대접, 그리고 따뜻한 인사. 김성우 영사는 딸을 향해 웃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이제 한국 사람이야. 엄마처럼 자랑스러운 국민이야.
딸은 수줍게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잠시 후 리나는 대사와도 짧은 면담을 했습니다.
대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리나 씨, 한국이라는 나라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꿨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가슴이 뭉클합니다. 그 여권이 단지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세상 어디에서도 보호받을 수 있다는 상징이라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
리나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사실 처음 한국에 왔을 땐 단지 돈을 벌고 싶었을 뿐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제게 인간답게 살아갈 기회를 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 나라를 제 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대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리나의 딸이 손으로 쓴 편지를 꺼냈습니다. 작고 서툰 한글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가 지켜줘서 좋아요. 저도 한국인이고 싶어요.
모두가 말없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호텔로 돌아온 리나는 창밖의 런던 야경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 내가 원한 건 국적 그 자체가 아니라 존중받는 삶이었단 걸.
그녀는 딸을 품에 안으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은 이제 대한민국이야.
국적은 여권에 새겨진 문장 하나가 아니라 내 삶을 지켜주는 가장 큰 울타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리나처럼 누군가에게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인생을 바꿔준 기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동척척에서는 다음에도 세상의 작지만 뜨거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